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월 십삼일입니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새 생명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오늘도 바이블 삼백육십오와 함께 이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삼월 십삼일 제칠십이 구 새 생명의 길, 하나님을 향한 회개, 이사야서 오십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제가 먼저 한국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칠 절 말씀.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자, 오늘의 말씀을 제가 중국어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书五十五章七节，恶人当离弃自己的道路，不义的人当除掉自己的意念，归向耶和华，耶和华就必怜恤他。当归向我们的神，因为神必广行赦免。 아, 제가 중국어 성경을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새로운 주제를 살펴보겠습니다. 向神悔改. 자, 向 하면 몸을 향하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神 하나님이죠. 向神 하면 하나님께로 향하다. 悔改 하면 悔란 말은 뉘우치다라는 뜻이죠. 참회하다 할 때 改는 바꾸다, 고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向神悔改 하면 하나님께로 향하여 뉘우치고 또 고치는 것, 어, 그것을 어, 하나님을 향한 회개 이렇게 정했습니다. 자, 이사야서 오십오 장 칠 절 말씀, 이사야수 오십오 장 칠 절. 자, 이사야서 오십오 장 칠 절 말씀이죠. 이사야 하면 이사야는 先知 이사야, 선지자 이사야를 말하죠. 恶人当离弃自己的道路，恶人当离弃自己的道路。恶人 하면 악인이죠. 악한 사람. 当 하면 当은 마땅히 뭐뭐 해야 한다. 뭐 응당, 응당 이렇게 쓰잖아요. 어, 마땅히 뭐뭐 해야 한다. 또 혹은 뭐 명령어로 뭐뭐 하라 이렇게도 씁니다. 그 다음에 离弃 하면 버리다 라는 뜻이고요. 自己的道路 하면 자신의 길, 그의 길, 자신의 길. 예. 그래서 恶人当离弃自己的道路 하면 악인은 마땅히 자신의 길을 버려야 한다. 한국 성경은 악인은 그의 길을 버리고 했습니다.
어, 不义的人当除掉自己的意念. 자, 不义的人 하면 불의한 사람이죠. 不义, 아, 불의한 사람. 아, 当 마땅히 뭐뭐 해야 한다? 除掉,除掉라 말은 제거하다라는 뜻이죠. 아, 自己的意念,意念은 생각, 뜻. 自己的意念 하면 자신의 생각, 자신의 뜻이죠. 그래서 不义的人当除掉自己的意念. 불의한 자는 마땅히 자신의 생각을 제거해야 한다. 한국 성경은 어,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归向耶和华,归向 하면 뭐뭐로 돌아오다. 그러니까 耶和华 하면 여호와죠. 归向耶和华 하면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이것은 앞에서 当 할 때 当이 명령으로 어, 当归向耶和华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耶和华就必怜恤他. 여호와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어, 必就必 어, 就란 말은 곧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 그리하면 우리 성경으로 보면 그리하면 곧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必 반드시 뭐뭐 한다라는 거예요. 아, 怜恤 긍휼히 여기다잖아요. 怜恤. 그래서 우리 성경에는 반드시란 말이 없지만 중국어 성경에는 必 반드시 긍휼히 여겨주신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耶和华就必怜恤他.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를 긍휼히 여기실 것이다. 한국어 성경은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했습니다. 자, 当归向我们的神. 자, 当归向 그래요. 뭐뭐로 돌아오라 이 말이죠. 그래서 我们的神 하면 우리의 하나님이잖아요. 아, 当归向我们的神 우리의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因为神必广行赦免.因为라 말은 왜냐하면 이런 뜻이는 뭐뭐 때문이다. 자, 神 하나님께서 必 반드시 广行, 广行이라면 널리 행하다 이런 뜻이에요. 赦免 하면 사면하다, 사해주다, 용서하다 이런 뜻인데 어, 전체 因为神必广行赦免 어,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널리 용서해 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우리 한국 성경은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용서하리라 했습니다. 자, 오늘의 말씀을 제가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칠 절, 이사야서 오십오 장 칠 절 말씀. 恶人当离弃自己的道路, 악인은 마땅히 자신의 길을 버리고 不义的人当除掉自己的意念, 불의한 자는 마땅히 자신의 생각을 제거하고 归向耶和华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耶和华就必怜恤他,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를 긍휼히 여기시리라. 当归向我们的神，어, 마땅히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因为神必广行赦免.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널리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며칠 동안 하나님을 향한 회개라고 하는 새로운 주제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게 될 것입니다. 먼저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회개가 무엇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회개는 단순히 후회하고 뉘우치는 것이 아닙니다. 회개라고 하는 중국어 단어를 살펴보면 悔란 말이 뉘우치다 이고 改란 말이 개선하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이 두 말이 함께 이루어져 있는데 아주 의미를 잘 전달한다고 생각됩니다. 결국 회개란 자신의 잘못된 삶을 철저하게 후회하고 뉘우친 후에 자신의 잘못된 삶의 길에서 돌아서서, 즉 완전히 과거의 삶에서 탈바꿈하여 새로운 삶을 사는 것을 말합니다. 자, 오늘의 말씀은 회개가 무엇인지, 회개의 대상이 누구인지, 그리고 회개했을 때 어떠한 결과가 있는 것인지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먼저 악인과 불의한 자에게 그의 길과 그의 생각을 버리라고 말합니다. 그의 길과 그의 생각이 무엇입니까? 이것은 악과 불의, 다시 말해서 죄의 종이 되어서 스스로 걸어가던 죄된 길과 죄된 생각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죄의 종으로 살아가던 옛 사람의 생활 방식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회개는 바로 이러한 옛 생활 방식을 버리고 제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죄의 종으로 죄에 순종하며 살던 삶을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러한 회개가 결코 나 자신에게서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회개는 성령 하나님의 감동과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긍휼과 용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라고 반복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회개의 출발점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고 회개가 가능한 것은 하나님의 풍성하신 긍휼과 사랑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악인과 불의한 자가 자신의 길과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다시 말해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어떠한 결과가 주어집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그를 긍휼히 여기시리라.
하나님께서 그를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긍휼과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죄의 약속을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어떠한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걸어가시는 길의 방향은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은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혹 여전히 옛사람의 삶의 방식에 머물러 그러한 삶을 쫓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일 그렇다고 한다면 그 길을 버리고 그 생각을 제거하고 여호와께로 돌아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시간에도 긍휼과 용서라고 하는 두 팔을 벌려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칠 절 말씀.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사야수 오십오 장 칠节。恶人当离弃自己的道路，不义的人当除掉自己的意念，归向耶和华，耶和华就必怜恤他。当归向我们的神，因为神必广行赦免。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愿神赐福大家，明天再见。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